JEBS, Jungchul English Bible School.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성경 말씀 영어로 암송하기 서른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해야 되는 거 있죠? 구독을 아직 안 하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보나마나 좋을 거기 때문에 좋아요를 눌러서 파란색으로 바꾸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구호 외치고 시작하기로 하죠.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말씀대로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먼저 우리말로 들어보도록 하죠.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음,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이 대목 굉장히 널리, 예? 어디서 나온 말인지도 모르고 막 쓴다고 지금. 예. 이 시대가 워낙에 우상들을 섬겨가지고 하나님이 정말 슬퍼하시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말씀을 여러 번 하시는데, 요번에 또 이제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엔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렇게 강조를 하십니다. 자, 우리말로 들어보기로 하죠.
Isaiah forty-four six. This is what the Lord says, Israel's King and Redeemer, the Lord Almighty. I am the first and I am the last. Apart from me, there is no God. Isaiah forty-four six.
이제 들을만 하죠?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Isaiah,
이사야를 뭐라고 하나?
Isaiah,
Isaiah. 따라해 보세요.
Isaiah
Isaiah. 이사야가 나요? Isaiah가 나요? 응? 어디가 낫거나 말거나 그렇게 불러요. Isaiah
forty-four six.
forty-four six. 사십사 장 육 절.
This is what the Lord says,
This is, 이것이 바로 what the Lord says. What 하고 시작되면 원래는 무엇이라는 말이지만 여기서는 것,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다. This is what the Lord says. 이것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다.
Israel's King
그 주님이 누구냐? 거기에 대한 설명이 Israel's King, 이스라엘의 왕이시요,
and Redeemer,
and Redeemer. Redeemer. 우리가 앞에서 한번 했죠? Redeemer.
Redeem. Redeem이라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종으로 팔려간 자를 가서 돈 주고 찾아오고, 뭐 전당포에 맡긴 거 돈 갚고 찾아오고 이런 걸 redeem 한다 그랬어. Redeem. 그러니까 아, 역사로 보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역사로 보면은 어, 애굽에 이집트의 노예로 있던 자들을 redeem 하셨잖아요. 도로 찾아왔잖아. 그때는 돈 주고 찾아온 게 아니지. 혼내갖고 어, 찾아냈어. 그다음에 앞으로 이제 바벨론에 잡혀갈 건데 바벨론에 잡혀가면은 또 바벨론에서 찾아주시고, 나중에는 어, 지금 이천 년 전쯤 돼가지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어, 우리 온 인류를 구원해 주시고, 바로 그런 분이 누군가 하면은 Redeemer, Redeemer, 구원자이신 바로 누구다? Lord. 여기 동격이라고 그러죠. 그죠? This is what the Lord says. 이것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다. 주님은 누구시냐? Israel's King, 이스라엘의 왕이시며 and Redeemer, 구원자이시다. 이게 이 당시에 워낙에 우상들을 섬기고 그래서 이 얘기를 자꾸 반복을 해야 돼. 반복을 해도 까먹어요. 이스라엘의 왕이시고 구원자이시고 바로 돌아서서 또 나무 토막 갖고 막 똑딱똑딱 해가지고 <laughs> 우상 세우고 <laughs> 이게 웃긴다니까. 요새는 그렇게 우상을 많이 세우, 옛날식으로 그 우상을 세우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우상이 이렇게 만드는 우상이 아니라 마음속에 우상을 갖고 있지. 응? 마음속에. 마음속에 거의 다 돈이 우상이지. 또 뭐 애들 있는 집은 좋은 대학 들어가는 대학 빠지가 우상이야. 그 다음에는 또 뭐 아, 공무원 시험 보는 거 이런 게 우단이, 우상이고, 뭐 토익 점수가 우상이고, 그, 그런 거 전부 다 그게 아이돌이라니까, 우상이라니까. 근데 이제 이 당시는 나무 토막이나 쇠를 부어가지고 우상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주님이 what the Lord says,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이다. 이스라엘의 왕이시며 구원자이신.
The Lord Almighty.
또 결론을 말하면 뭐다? Lord, 주님은 주님인데 Almighty, 전능하신 주님이시다. 전능하시단 말이야. Almighty, mighty라는 것이, mighty라는 게 힘세다는 뜻이죠. 힘세다. 음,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렸어요.
힘이란 힘은 all 모든 걸 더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전능하다. 그래서 전능하신 주님. 그러니까 요 Lord에 대해서 설명이 이스라엘의 왕이시며 Redeemer 구원자이시며 다시 한번 말하면은 전능하신 주님이시다. 그분이 말씀하신 것이다. 그런 거예요. 뭐라고 하셨나 하면은
I am the first,
I am the first. 내가 처음이요 시작이요
and I am the last.
and I am the last. 내가 마지막이다. 처음이요 마지막이니까 시작이요 끝이다. 전부다라는 거죠. 전부다. 시작이요 끝이다. 그러니까 역사의 시작이요 역사의 종결자이시다. 역사로 보면 역사의 시작이. 그 주님이야. 역사의 시작이요 종결자이시다. 어. 그게 주님이시란 말이야. I am the first and I am the last.
Apart from me,
Apart from me. Apart from me. 이거 혼자 들으라 그러면 뭘 들으셨나요? 그러면 아파트가 나오던데요. <laughs> 그런데 아파트. Apart. Apart라는 게 뭐예요? Apart. Apart. Part라는 것이 부분이죠. 그죠? 부분이고. 거기다 접두 이제 a를 붙인 건데, 예, 이 건물이 있으면은 건물이 이렇게 그 안에서 파트가 전부 나눠져 있는 집이란 말이야. 그게 그게 apartment지. Apartment. 저기 미국이나 이런 데 가면은 컨도미니엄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많은데 하여튼 apart. 근데 이, 이 apart가 그 apartment가 아니야. Apart는 파트가 떨어져 나온다. 떨어져 나온다. 그런 말이에요. 떨어져 나온다. Apart from me. 나로부터 떨어져 나와 가지고는
there is no God.
there is no God. 나를 떠나서는 신이란 없느니라. Apart from me, there is no God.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주님을 제외하고는 신이라고는 없어요. 이게 보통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이 뭐 이 신도 저 신도 뭐 다 믿으면 좋지 뭐. 그러면서 여기서 꼬박꼬박 절하고 저기 가서 <laughs> 꼬박꼬박 절하고 하여튼 뭐 보험 들듯이 사방에 신을 모시고 있는 어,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여기 분명하게 말하지만 apart from me, 나를 떠나서는 there is no God, 신이란 없느니라. 이 교재를 보세요. Apart from me, you can do nothing. 나를 떠나서는 you can do nothing. 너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세죠.
너를 떠나서는 나는 못 살아. 그럼 뭐라 그래? Apart from you, I can't live a day. 나는 하루도 살 수가 없어. Don't go. 가지 마. Don't leave me. Don't leave me alone. 나를 그냥 놔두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런데도 그냥 가면 영어를 모르는 사람이야. 영어를 알아들으면 잊는다고. Apart from you, 너와 떨어져서는 I can't live a day. 나는 하루도 살 수가 없어. Apart from him, 그 사람에서 떨어져 나와갖고는 there is no one who can do it. 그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렇게 apart from me, 나를 떠나서는 there is no God, 신이란 없느니라. 그리고 이제 이사야 사십사, 이사야 사십사 장 보면은 <laughs> 이 말씀을 하고 나서 계속 그 저 뭐야 그 우상을 짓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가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 여기 이게 참 그 묘사가 재밌어요. 철은 철로, 철공은 철로 연장을 만들고 망치로 두들기고 망치로 한참 두들겨서 이렇게 세워놓고는 그게 신이래. 그게 좀 웃기잖아. 산에서 나무를 베어다가 말이에요. 이거를 깎고 다듬고 또는 뭐 나무를 베어다가 반토막은 땔감으로 떼서 음식 해먹고 반토막은 다듬어서 세워서 우상이라 그러고 좀 웃기잖아. 예? 땔감으로 떼는 나무를 세워놓고 왜 난데없이 우상을 섬기느냐고. 그거를 하나님이 참 그 재미나게 묘사를 하셨어요. 음. 그런 얘기입니다. 뭐 나보다 더 잘 아실 테니까 <laughs> 설명은 그 정도 하고 다시 한번 영어를 살펴보기로 하죠. Isaiah forty-four six.
This is what the Lord says,
이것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다.
Israel's King
Israel's King, 이스라엘의 왕이시며 and Redeemer, 구원자이시며
and Redeemer, the Lord Almighty.
전능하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다.
I am the first,
I am the first, 내가 시작이며
and I am the last.
and I am the last, 내가 마지막이니라.
Apart from me,
Apart from me, 나를 떠나서는 there is no God, 신이란 없느니라.
there is no God. Isaiah forty-four six.
Isaiah forty-four six. 그래서 우상 섬기는 사람들한테 이거를 예문으로 들려주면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영어로 통역해 볼까요? 이사야
Isaiah
사십사 장 육 절, forty-four six.
forty-four six.
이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This is what the Lord says.
This is what the Lord says. 이스라엘의 왕이시며
Israel's King
그리고 구원자이시며
and Redeemer,
전능하신 주님께서
the Lord Almighty.
나는 처음이다.
I am the first,
그리고 내가 마지막이다.
and I am the last.
나 외에는
Apart from me,
신이란 없느니라.
there is no God.
There is no God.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Isaiah forty-four six.
자, 따라해 볼까요?
Isaiah forty-four six. This is what the Lord says. Israel's King and Redeemer, the Lord Almighty. I am the first, and I am the last. Apart from me, there is no God. Isaiah forty-four six.
자, 한 번 더.
This is what the Lord says. Israel's King and Redeemer, the Lord Almighty. I am the first, and I am the last. Apart from me, there is no God. Isaiah forty-four six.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Isaiah forty-four six. This is what the Lord says, Israel's King and Redeemer, the Lord Almighty. I am the first and I am the last. Apart from me, there is no God. Isaiah forty-four six. 한 번 더. Isaiah forty-four six. This is what the Lord says, Israel's King and Redeemer, the Lord Almighty. I am the first and I am the last. Apart from me, there is no God. Isaiah forty-four six. 자, 이제 감정을 넣어서 설교 모드로 Isaiah forty-four six. This is what the Lord says, Israel's King and Redeemer, the Lord Almighty. I am the first and I am the last. Apart from me, there is no God. Isaiah forty-four six. 들어볼까요?
Isaiah forty-four six.
This is what the Lord says, Israel's King and Redeemer, the Lord Almighty. I am the first and I am the last. Apart from me, there is no God. Isaiah forty-four six.
아주 좋죠? 자, 그러면 writing 열심히 하시고 매일같이 잔소리하는 것 같지만 이거 중요한 거야. 매일같이 일 번부터 배운 때까지 읽으세요. 십 분도 안 걸려. 그 십 분이 쌓여가지고 엄청난 실력이 된다니까. 성령충만 영어능통 하려면은 그렇게 매일같이 쌓인 게 누적이 되면은 어떤 경우에 딱 떠오르면 영어로 말씀이 떠올라요. 영어로. 어? 영어가 술술 나오고. 그게 쌓이고 쌓이고 그러면은 영어 설교가 들린다니까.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뭐예요? 공유. 그렇죠. 응? 공유 버튼을 눌러가지고 공유, 이 화살표 누르면은 뭐, 뭐로 할 거냐고 쫙 뜨거든. 제일 만만하니까 카톡이니까 카톡을 해서 어, 우선 나에게로 띄워. 나에게로 딱 들어오면은 거기에다가 너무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등등 해서 사연을 붙여가지고 아는 친구, 친지들한테 보내세요. 계속. 계속 보내면은 열어보고 너무 좋다고 답장이 온다니까. 그렇게 해서 일 차 목표 구독자 백만 명, 백만 명을 달성해 봅시다. 아시겠지요? 자, 그러면은 see you again.
JEBS, Jungchul English Bible School.